니콜라스는 사토시 팀과 벌써 100년의 설계도를 기술을 거쳐 차곡차곡 실행 중이다. 달러 패권이 흔들리는 지금 보이지 않는 전쟁이 이미 시작됐다. 중국은 이미 위안화 CBDC가 디지털로 이동 중이고 브릭스 국가들은 금으로 뒷받침된 디지털 화폐를 설계 중이다. 이건 단순한 금융 실험이 아니다. 달러의 숨통을 조이겠다는 도전장의 행위다. 한편 어디서는 누군가 비트코인의 한계를 보완한 제2의 코드를 설계 중이다. 아직 세상에 이름조차 알려지지 않은 그 무언가를 준비하고 있다. 미국의 SWIFT 차단 사례가 디지털 화폐의 코드를 더욱더 견고하게 움직이게 한다. 결제망이 끊겨도 은행 문이 닫혀도 이 코드만 있으면 거래는 멈추지 않는다. 차세대 그 코드를 설계할 자는 누구일까? 사토시 팀의 파이 프로젝트? 지금부터 세상의 진정한 W가 다시 한번 펼쳐질 것이다.